안녕하세요, 영심입니다. 오늘 저희 집에 있는 담쟁이 화분 이렇게 다 나열하고 깨끗이 씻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담쟁이 화분 이벤트 진행하고요. 오늘 구매하시는 금액의 십 퍼센트를 디씨해서 여기 한 오십 개 정도 제가 이렇게 진열했는데 빨리빨리 짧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이십만 원어치를 구매를 하시면 십 퍼센트 디씨해서 십팔만 원 입금가로 해서 여러분들에게 발송할 건데요. 자, 담쟁이 화분 저희 집에 남아있는 모든 아이들을 이렇게 다, 요 아이들은 이제 매니아들이 정확하게 자리 잡고 있는 아이들이라서요, 아주 인기가 좋은 화분입니다. 그래도 제가 봐도 화분이 음, 이 정도면 정말 화분을 잘 만드시는 분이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화분이 세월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인기와 지겨움도 없고, 나, 요즘은 또 이거를 또 옛날 화분 찾으시는 분들이 더 많아요. 옛날 디자인을 시간이 흐르면서 기온과 날씨, 뭐 바람 이런 게 달라지면서 약간 유약의 모양, 누가 빚냐에 따라서 모양의 모양이 다르다 보니까 옛날, 어, 그 담쟁이를 찾으시는 분들 많으신데요. 오늘 여기 예쁜 담쟁이 화분들 십 퍼센트 할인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하는데요. 제가 이제 오십 몇 개를 번호 순서대로 얘네들이 모양이 다 틀려서 번호 순서대로 이렇게 소개를 해야 하니까요. 여러분, 자, 빨리빨리 진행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요 아이는 이제 가장 이제 제가 오늘은 큰 아이부터 이제 작은 아이까지 소개해 드릴게요. 여기 나란히 보이는 아이들은 일, 이 번입니다. 일, 이 번이고 대품이고요. 가격은 음, 요 아이가 십이만 원, 십이만 원입니다. 아주 사이즈에 비해 가격이 좋고요. 어, 이십오 센티미터, 전체 길이는 이십오 센티미터고요. 입구 길이는 십육 센티미터, 이 번도 이십오 센티미터, 십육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높이는 십사 센티미터 정도, 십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데 여기 바닥이 약간 울퉁불퉁해서 반듯하게 보이지 않을 수 있는데요. 여러분, 요 아이들은 다 아주 가격이 비싼 아이들이라서 그러는지 완전 정교합니다. 정교하고 이렇게 예쁜 일, 이 번 소개해 드렸고요. 여기 삼 번입니다. 삼 번은 가격이 여기 써져 있네요. 십육만 원입니다. 십육만 원인데 요 아이는 이제 제일 큰 화분인데 제가 오늘 가지고 있는 것 중에 제일 큰 건데, 어, 이십칠 센티미터입니다. 십육만 원에 이십칠 센티미터고요. 어, 내 이제 심을 수 있는 그 자리는 십칠 센티미터입니다. 그리고 요렇게 무광으로 되어 있고요. 무광으로 되어 있고 높이는 거의 이십 센티미터, 십구 센티미터 나오는 아주 높은 화분이고요. 어, 이 번은 십오 센티미터. 아까 제가 잘못됐네요. 그러면 자, 일 번은 십칠 센티미터입니다. 십칠, 십오, 십구 이렇게 해서 일 번, 이 번, 삼 번이고요.
사 번 쪽으로 가겠습니다, 여러분. 사 번과 오 번도 한번 같이 한번 소개해 볼게요. 사 번과 오 번입니다. 사 번도 이런 모양인데요. 자, 큰 대적 같은 우주선 같은 그런 모양인데, 유약은 뭐 어떤 걸 받아도 어, 담쟁이 정말 유약 잘한다는 거 여러분들 잘 아실 거예요. 요 아이가 사 번이고요. 요 아이가 오 번입니다. 가격은 어, 두 개 다 십일만 원씩 드리는데 사 번이 조금 더 커요. 십일만 원짜리고요. 자, 가로 길이가 이십사 센티미터 나옵니다. 이십사 센티미터고 요것이 어, 이십이 센티미터. 그리고 안쪽이 사 번이 십육, 십오 점 오 센티미터, 십육 센티미터 나오고요. 얘가 십삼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요. 높이는 십오 센티미터, 요 아이는 십삼 센티미터 나옵니다. 가격은 똑같이 십일만 원에 제가 봤을 때 십사 번 가격표가 없었는데 좀 더 비쌀 것 같은데 같은 가격으로 해서요. 여러분 사 번, 오 번 십일만 원씩 나갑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얼마를 결제하면 될까요? 구만 구천 원 결제하시면 됩니다. 사 번과 오 번이었습니다. 제가, 어, 화분 담쟁이 세일 처음 십 퍼센트, 요 아이는 원래 원가 자체가 비싸서요, 여러분. 제가 십 퍼센트 하는 것도 참 큰 맘 먹은 거예요, 여러분. 자, 그리고 이 아이 이제 육 번, 육 번 모양 보여드릴게요. 육 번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러분. 육 번 이렇게 생겼고, 이 아이 칠 번입니다. 칠 번은 지금 일 번부터 해서 오 번까지 많이 보여드렸으니까요. 팔 번 십만 원이고요. 줄자 재어드릴게요. 여기 구 번 요거 항아리 단지 모양이고요. 요 아이도 가격 십만 원입니다. 십만 원이고요. 요 아이 십 번 가성비 좋은 사이즈 큰 아이, 얘 십만 원, 그러니까 입금가 구만 원이죠. 요 아이 십일 번 아주 디자인 끝내주는 요 화분, 요 아이는 가격이 아까 물로 씻었더니 다 떨어지고 난리 났어요. 십일만 원입니다. 십일만 원이라서 센치 재어드릴게요. 육 번부터 해서 센치 재어드리겠습니다. 육 번은 약간 비스듬히 옆으로 되어 있는데요. 십구 센티미터 나오고요. 높이는 십사 센티미터 나오고 모양은 이렇게 아주 예쁩니다. 자유로운 영혼이에요. 육 번이었고요. 어, 칠 번, 팔 번은 같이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아까도 일 번에서 오 번까지 같이 보여드렸으니까 가격 십만 원짜리니까 조금 더 작겠죠? 십구 센티미터, 거의 시-, 얘는 이십 센티미터, 팔 번은 이십 센티미터 나오고요. 일 센티미터 차이가 나는데 가격은 똑같이 십만 원입니다. 안쪽은 십삼 센티미터, 이쪽 십이 센티미터겠네요. 네, 십이 센티미터고요. 어, 높이 한번 보겠습니다. 높이는, 음, 요 아이가 십육 센티미터. 자, 십육 센티미터고 이 옆에 아이가 십오 센티미터. 그러니까 높이가 팔 번이 십육 센티미터, 칠 번이 십오 센티미터입니다. 그래서 십만 원씩이고요. 여기 구 번, 요 아이 인기 좋을 것 같은데 가격 십만 원?
십이만 원은 했던 것 같은데 십만 원에서 구만 원 입금가 받겠습니다, 여러분. 입구 길이가 십오 센티미터고요. 높이는 십육 센티미터입니다. 그래서 단지 스타일이에요. 구 번입니다. 십 번은 제가 아까 말했을 때 이제 가격 십만 원의 가성비 너무 좋은 한 큰 사이즈인데요. 어, 십 번 십팔 센티미터, 십육 센티미터입니다. 십육 센티미터. 그래서 어, 바닥 모양은 이렇게 돌 무늬와 여러 가지 무늬가 이렇게 같이 다 어우러져 있어서 뭔가를 심을 때 너무 간단하고 깔끔하고 좋을 것 같고요. 디자인 화분입니다. 요거 아주 정성 많이 들어간 요 화분은, 자, 여러분 한번 흙은 조금 들어가요, 여러분. 뭔가 심었을 때 흙은 조금 들어가고 화분 자체는 굉장히 슬림하고 예쁩니다. 입구 길이 십칠 센티미터고요. 음, 화분을 꽃을 심을 수 있는 그 안장은 십이 센티미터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전체적인 높이는 조금씩 다르지만 웨이브가 있지만 십팔 센티미터입니다. 이 아이가 어, 가격 십일만 원이고요, 여러분. 세일해서 구만 구천 원에 나갈 것 같습니다. 십일 번이고요. 자, 이제 십이 번부터 해서 십칠 번 가격 팔만 원짜리 소개하겠습니다. 십이 번. 자, 얘네들 한번 눕혀볼까요? 너무 예뻐서요. 장구 같아요, 여러분. 그쵸? 자, 이렇게 보시면 십일, 십일, 십이, 십삼 번의 바닥 그 몸에 있는 색깔 한번 느껴보시고요. 길이 한번 재볼게요. 십일이, 십일이 십구 센티미터, 십이가 십팔 센티미터에서 십칠 점 오 센티미터, 십삼 번이 십육 센티미터입니다. 그래서 십사 번이 십육 센티미터네요. 어. 자, 여기서 십이 번이 가장 여기 가격 똑같이, 어, 요 아이 가격, 음, 얘를 십만 원짜리였네. 그냥 팔만 원에 전체 이렇게 드리는데요. 십이, 십삼, 십사가 팔만 원씩이니까 입금가는 칠만 이천 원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요 아이 이제 입구 십이 번 입구가 십사 센티미터입니다. 십삼 번도 십삼 센티미터, 얘도 십삼 센티미터고요. 높이는 자, 십구 센티미터에서 십육 센티미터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십이, 십삼, 십사였습니다. 가격 팔만 원이고요. 자, 십오, 오, 십오, 십육 보여드릴게요. 약간 비슷한 한 쌍으로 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 요 아이들 진짜 뭐 심어서 가성비 너무 좋아요. 모양이 너무, 음, 간단하면서도 세련돼서 요런 아이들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자, 마음에 드시는 화분은, 어, 조금 천천히 돌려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십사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높이는 십사 점 오 센티미터고 거의 사이즈 비슷한데 가격 팔만 원, 칠만 이천 원 입금 받을 거고요. 십육 센티미터예요. 자, 십오 번과 십육은 십오 센티미터의 입구와 십사 센티미터의 길이입니다. 십사 곱하기 십사입니다. 자, 십오, 십육 한번 잘 봐주세요. 아주 예쁘죠?
자, 십칠 번입니다. 십칠 번은 가격 팔만 원인데 너무 좋네요. 자, 여러분 특이해요. 매트한 아이고요. 여기 손잡이도 아주 예쁘게 되고 약간 낮은 화분입니다. 어, 십육 센티미터, 그리고 높이는 십일 센티미터, 십육 곱하기 십일입니다. 자, 요 아이가 십칠 번이고요. 큰 화분 소개해 드릴 거고요. 이제 중짜 화분 소개해 드립니다, 여러분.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음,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칠만 원짜리 소개해 드릴게요, 여러분. 자, 십팔은 쌍둥이 같죠, 여러분? 이렇게 쌍둥이 같은 아이가 십팔, 십구 번이고요. 어, 전체 길이는 십이 센티미터고요. 입구 속 높이는 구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얘도 거의 비슷하고요. 얘는 십일 센티미터 조금 더 작네요. 구 센티미터 나오고 높이는 십오 센티미터 나오는 아주 귀여운 아주 예쁜 화분이니까 요 아이 칠만 원이니까 육만 삼천 원씩 입금해 드리면 쌍으로 해서 육만 사천, 십이만 육천 원이면 이렇게 예쁜 화분을 두 개 소유하실 수가 있어요, 여러분. 예쁜 장구 화분, 담쟁이 화분이었고요. 십구 번이었고요. 여기 이십 번, 지금 칠만 원짜리 소개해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이십 번입니다. 둥근 화분이고요. 자, 이 앞에 센치 한번 잴게요. 잠깐 <coughs> 기침 <coughs> 알레르기. <laughs> 자, 여기 십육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입니다. 안쪽 길이가 십 센티미터고요. 음, 전체 높이는 음, 십삼 센티미터 나옵니다. 자, 요 아이가 이십 번 칠만 원짜리고요. 이십일 번, 자, 이렇게 좀 앞으로 빼놓고 잘 보일 수 있게 보여. 이십일 번, 이십이 번입니다. 여기 어우 너무 이십일 번, 이십이 번 두 개 다 너무 예뻐. 이거 잘 한번 봐주세요. 매트한 아이고요. 어, 입구 길이가 십사 센티미터 나옵니다. 십사 센티미터 나오고 요 아이는 십삼 센티미터, 이십이 번은 십삼 센티미터 나오고 높이는 십삼 센티미터 나옵니다. 요 아이가 이십일 번, 요 아이가 이십삼 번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십사 번하고 이십사, 아니 이십일 번 맞죠? 아우 헷갈려. 이십일 번, 이십이 번. 어차피 스티커가 다 돼 있으니까 가실 때는 아무 잘 갈 거예요. 이십일 번, 이십이 번. <laughs> 자, 그리고 이제 이십삼 번하고 이십사 번 소개해 드릴게요. 이렇게 이제 디자인이 같은 아이들을 나란히 놓고 여러분들이 쌍으로 구매하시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나란히 놨고요. 가격 칠만 원에 사이즈도 아주 좋습니다. 입구 길이가 십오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 나오고요. 어, 높이는 십사 센티미터 나옵니다. 밑에 이제 수반이 이렇게 달려있는 아이인데요. 어, 아랫부분 이렇게 보면 이쪽도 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이렇게 예쁘고 담쟁이라는 도구가 아주 예쁘게 멋지게 달려 있고요. 요 아이 이십삼 번, 요 아이 이십사 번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원래는 칠만 원짜리고요. 팔 번, 어, 이제 이십오 번, 이십육 번 소개해 드릴게요. 여기 또 칠만 원짜리 마지막 아이인데요. 이렇게 그냥 단순하면서도 멋스러운 그런 아이인데 이십오 번, 이십육 번도 가성비 좋아요. 사이즈 크거든요, 여러분. 가격 육만 삼천 원에 입금가로 받을 거고요. 십육 센티미터, 십육 센티미터고요. 높이는 십삼 센티미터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제가 손으로 들었을 때 이 정도의 사이즈 아주 큰 아이고요. 중품 화분입니다. 이십오, 이십육이었고요. 자, 이제 이십칠 번으로 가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어, 요 아이들 이제 막 이렇게 많다 보니까 요 아이들은 이제 번, 일일이 정확하게 제가 사이즈를 재주면 너무 여러분들이 헷갈릴 것 같아 가지고요. 일단 대충 한번 재어 보겠습니다. 이 아이들은 입구가 보통 십이에서, 자, 여러분 이십칠 번에서 삼십육 번까지는 제가 이제 대충 사이즈를 알려드릴게요. 어, 요 아이 이십칠 번은 이제 십이 센티미터 나오고, 옆에 좀 작아 보이는 애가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 조금 넓어 보이는 애가 십삼 점 오 센티미터 이렇게 나오는데, 요 아이들 가격 다 육만 원이고요. 높이는, 어, 이렇게 보시면 조금 길어 보이는 애들이 십삼 센티미터, 낮아 보이는 애들이 십일 센티미터인데, 낮아 보이는 애들이 십 센티미터도 있고요. 십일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낮아 보이는 아이들은 이제 같은 가격대 육만 원이면 입구가 넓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요 아이 이십칠 번입니다. 이십칠 번, 어, 십 퍼센트 세일해서 오만 사천 원이고요. 이십팔 번이에요. 이십팔 번이고요. 이십구 번입니다. 번호들 적으세요. 삼십 번입니다. 같은 육만 원인데 이십구 번보단 조금 더 작아요. 삼십 번이고요. 요 아이도 이제 세 개가 거의 디자인 같은데 색상 완전 다르죠. 아우, 예쁘네요, 색상. 요 아이가 삼십일 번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삼십일 번, 여기 삼십이 번 단지 스타일인데 요 디자인 예쁘죠? 자, 호불호 없이 다 예뻐하는 그런 스타일이고요. 요 아이가 삼십이 번이고요. 요 아이 가성비 좋은 넓은 화분 삼십삼 번입니다. 담쟁이 요 사이즈 오만 사천 원이면 여러분 득템하는 거 아닐까 싶네요. 자, 삼십사 번입니다. 삼십사 번이고요. 음, 여기 삼십오 번은 가장 넓어요. 가장 넓은 아주 예쁜. 그러니까 삼십삼 번과 삼십사 번과 삼십오 번은 약간 비슷해서 가성비가 좋은 아이들이고요. 삼십구 번, 아니, 삼십육 번 이쪽으로 좀 올까 얘들아.
자, 이 아이들은 이제 삼십육 번부터 삼십칠 번까지인데 여러분, 약간 뭐랄까 디자인 비슷하죠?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가 이제 위에는 넓고 이렇게 각이 지면서 예쁘게 잘 빠진 아이인데, 이 아이가 삼십육 번이고 이 아이 보라빛이 많은 아이가 삼십칠 번. 여기 특이한 색깔로 어, 갈색인데도 불구하고 너무나 고급스러운 요 아이가 삼십팔 번, 요 아이 삼십구 번. 그러니까 요 아이들 가격 다 오만 사천 원씩 세일해서 나갈 건데요. 여기 한 십이 센티미터 되고요. 한 십이 센티미터 됩니다. 십이 곱하기 십이 정도 되는데, 요 아이가 이제 삼십육, 삼십칠, 삼십팔, 삼십구입니다. 자, 사십 번. 사십 번이 어디 갔을까요? 삼십구 번까지 했으면 사십 번이 있어야 하는데, 음, 사십 번 안 보인다? <laughs> 사십 번 안 보입니다, 여러분. 큰일 났네. 왜 사십일 번부터 있지? 삼십구 번. 아, 여러분 사십 번은 없나 봐요, 여러분. 제가 또 빠뜨렸나 봐요. 자, 여기는, 어, 가격이 얼마 하냐면은, 아, 여기 있다, 사십 번. 여기 있다, 사십 번. <laughs> 가격 오만 원입니다. 오만 원이고요. 요 사십 번부터 해서 어, 사십육 번까지는 가격 오만 원, 사만 사천 원짜리 입금가인데, 일단 디자인 보시면 이렇게 가성비 좋은 넓은 화분이고요. 사십 번이 입구 길이가 십삼 센티미터, 높이는 십 센티미터입니다. 옆에 이제 완전 디자인 예쁜 사십일 번인데요. 색상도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아이 완전 디자인 화분이네요. 입구 길이가 구 센티미터고요. 높이도 한 십 센티미터 나옵니다. 그래서 이 아이가 사십일 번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다 이렇게 너무나 예쁘고, 여기 너무 귀여운 오만 원짜리 사십이 번입니다. 사십이 번. 여러분들은 그냥 그 가격대별 번호로 주문해 주시면 제가 알아서 세일해서 다 계산서 보내드릴게요. 입구 길이 구 센티미터고요. 높이는 십이 센티미터입니다. 요 아이가 사십이 번입니다. 사십이 번이고요. 사십삼 번도 너무나 디자인 예쁘죠? 가격도 너무 예쁜 오만 원짜리예요. 오만 원짜리 요 아이, 음, 입구 길이가, 어, 십일 센티미터, 높이는 구 센티미터입니다. 구 센티미터 사십삼 번이고요. 사십사 번입니다. 사십사 번은, 어, 가격 비례 사이즈가 이렇게 좋아요, 여러분. 그래서 이렇게 한번 더 한번 보여드릴까요? 요 아이 사십사 번. 자, 가로 길이가 십삼 센티미터, 높이가 십 센티미터입니다. 아주 가격 비례 사이즈가 좋고요. 요 사, 사, 사십오 번은 제가 아까도 저기 삼십이 번 보여준 거 있는데, 요 아이하고 이제 가격은 만 원 차이고 사이즈 이 정도 차이 나는데, 이렇게 세트로 삼십이 번 하시는 분 사십오 번 같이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여기 가격 사이즈는 여기 가격이 오만 원짜리예요. 그러니까 사만 오천 원 나가겠죠? 팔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입니다. 사십육 번은 어, 십삼 점 오 센티미터, 안쪽은 팔 센티미터, 높이는 구 센티미터예요. 사십육 번입니다. 자, 사십육 번이고, 어, 사십칠, 사십팔, 사십구. 자, 사십구. 자, 소개해 드릴게요. 자, 요 아이들은 완전 디자인 화분인데 가격은 이제 구만 원, 구만 원입니다, 여러분. 디자인이 너무 예쁘죠? 자, 요 아이 사십칠 번이고요. 요 아이 사십팔 번이고, 아니 사십팔, 사십구인데 요 아이는 이제 접시 수반에 이렇게 조개가 이렇게 놓여져 있고, 왠지 여기 꽃나무 진주 같은 거 딱 하나 <laughs> 이렇게 꽂히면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사십칠 번은 십오 센티미터나 됩니다, 여러분. 가로 길이가 십오 센티미터 나오고, 어, 사십구 번은 자, 거의 십육 센티미터, 요 아이도 거의 한 십오 센티미터, 십육 센티미터, 십, 이 정도 대충 그 정도 나오고요. 자, 높이는 한 십일 센티미터, 십에서 십일 센티미터 나오는 그런 아이인데, 자, 요 아이가 사십칠 번이고요. 요 아이가 사십팔 번입니다. 요 아이가 사십구 번입니다. 요 화분 너무 인기 좋았어요. 여기 세 개가 있더라고요. 자, 사십, 어, 칠, 팔, 구. 자, 마지막 사만 원짜리 두 개 남아 있어서 소개합니다. 이게 오십 번과 오십일 번인데요. 이렇게 생겼어요, 여러분. 자, 요 아이는 사만 원, 삼만 육천 원 입금가고요. 십이 센티미터, 오십일 번은 구 점 오 센티미터. 십일 센티미터짜리가 높이가 낮을 수밖에 없죠. 칠 점 오. 자, 오십일 번, 어, 는 구 센티미터입니다. 그래서 요게 오, 요게 오십 번이고요. 여러분, 여기 오십일 번입니다. 여러분, 제가 오십 몇 개를 단품을 소개하려다 보니까 조금 어수선하긴 했지만 여러분, 어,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번호로 찜해 주시면 되고요. 여러분, 제가 혹시나 나갔으면 여러분들이 찜한 것 중에 되는 거 연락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아, 난 하겠어요, 안 하겠어요를 빨리빨리 말씀해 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제일 덥대요. 올해 들어서 제일 덥다고 하니까 여러분 건강 유의하시고요. 영심이와 함께 올여름도 시원하게 보내요. 여러분, 감사합니다.